할렐루야. 여러분 혹시 여행자와 순례자의 차이를 아십니까? 안다는 겁니까? 모른다는 겁니까? <laughs> 술, 여행자와 순례자의 차이를 아십니까? 아마 안다 모른다 뭐 대답을 하셔야 되는데. 자, 다시 여행자와 <laughs> 순례자의 차이를 아십니까? 아, 네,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자, 여행자는요, 여행의 시간이 계속 지나갈수록 짐이 많아집니다. 왜요? 집에 돌아갈 때 뭐 바리바리 싸갖고 가야 되잖아요. 그죠? 뭐 누구 선물도 줘야 되고 뭐 짐이 점점 많아요. 여행하는 사람들은요, 집에 갈 시간이 가까울수록 저 짐이 점점 많아져요. 순례자들은요, 여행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짐이 적어집니다. 네. 안 믿으시는 얼굴이에요. 네. 자, 왜 그럴까요? 여행객은 집이 마지막 종착지이지만 순례자는 계속해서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불필요한 것들은 계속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순례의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혹시 산티아고 순례길이라는 길을 들어보셨나요? 혹시 가보셨나요? 네, 제 인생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이제 조금 나이를 먹어가면서 조금 어려워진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이 산티아고 순례길은 구 세기 스페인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서 성 야고보의 유해가 발견되었다고 알려져서 유럽 전역에서 그 야고보의 그 시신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순례의 길을 오가기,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산티아고 순례길에 관한 배경에는 사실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는데, 이슬람 군대 위협에 이 이베리아 반도의 마지막 보루를 지켜내고자 했던 그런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성 야고보를 스페인의 수호 성인으로 모시게 되면서 오늘날 순례길이 생겼습니다. 이게 이탈리아나 또는 스페인이나 이런 데 가보면요, 이 천주교가 강한 그런 나라들을 가보면 나라의 수호 성인이 있고 도시마다 또 수호 성인이 있어요. 그래서 막 그 사람들을 다 이렇게 동상으로 세워 놨습니다. 한번 산티아고 어, 예, 저 어, 길을 한번 보시면 저 그 꼭지점 세 개가 만나는 데가 이제 그 마지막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인데, 저기를 가는 길이 이렇게 조그만 있는 게 아니라 수없이 많습니다만은 대표적인 길이 지금 저렇게 표시되어 있는 겁니다. 특별히 위에 프랑스 길이라는 걸 사람들이 제일 많이 건데요, 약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네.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씩 걷는 것 치고 팔백 킬로미터를 걸려면 약 사십 일간을 계속 매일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뭐 발바닥이 부르트고 막 난리가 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어, 이제 이, 이 산티아고 어, 콤포스텔라까지 이르는 약 팔백 킬로미터의 여정을 주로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다니던 그 길이라고 해서 프랑스 길이다, 이렇게 칭한 것입니다. 근데 이 산티아고 콤, 어, 콤포스텔라에 가까울수록 길가에 버려지는 것들이 많대. 그러니까 이 쓰레기를 치우는 것도 아주 그, 그 동네 사람들이 아주 큰 일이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출발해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짐이 많죠? 이렇게 순례길을 출발하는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도착할 때는 어떻게 되냐? 점점 짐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 예, 이건 이제 그 순례 길을 표시해 준 거고요. 마지막 이, 가, 그, 이게 저거예요? 제가 올려준 사진은 아니네. 어떤 분은 반바지에 반팔 티셔츠만 입고 가고 있어요. 왜 그래요? 이제는 모든 걸 다 버리는 시기입니다. 예, 비상식량도 버리고 두꺼운 파카도 버리고 그리고 어, 비옷도 버리고 신발도 버리고 이제 배낭에 이르기까지 버릴 수 있는 건 다 버리는 거예요. 왜요? 이제 이 순례의 길을 이제 다 맞춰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필요 없다는 거죠. 힘도 들고 목적지가 가까울수록 더 이상 이런 물건들이 필요 없기에 이제는 모든 걸 다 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여행자로 살게 되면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인생의 짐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순례자로 살면 인생이 맞춰지는 시간이 가까울수록 짐이 더 가벼워져서 더 나은 본향을 향하여 가는 길이 힘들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세월이 갈수록 더 많은 짐을 자신의 인생 가운데 짊어집니다. 버거워합니다. 그 고통으로 인해 때로는 삶을 포기하려는 사람들도 보게 됩니다. 주님은 이 인생들을 향하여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다 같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는 매년 가을에 예수사랑 축제를 진행합니다. 올해는 시월 이십이일과 이십구일 이 두 주간에 걸쳐서 진행합니다. 예수사랑 축제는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또다시 짊어진 삶의 무거운 짐을 다시 주님께 덜어내기 위한 영적 대각성의 시간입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무거운 짐을 지고 고통스러워하지 말고 주님께 가지고 나오라고 초청하는 시간입니다. 이것이 예수사랑 축제입니다. 이번 예수사랑 축제의 주제는 나는 찾았네 새 생명 예수를. 이 주제입니다. 주제. 네, 한번 다시. 나는 찾았네 새 생명 예수를. 네, 완전 레트로입니다. 레트로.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에, 전국을 휩쓸었던 엄청난 영적 그 파도를 어, 우리에게 몰고 왔던 주제입니다. 저도 이 주제 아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예수님을 만났고 제 인생을 주님께 헌신하기로 작정했던 그 주제 뭐예요? 나는 찾았네 새 생명 예수를. 여러분 찾으셨습니까? 다시 이제 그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전히 예수를 믿고도 삶의 무게를 버거워하고 있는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회복하게 하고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삶의 짐을 맡아주실 생명의 주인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참 안식과 복을 선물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들 중에는 삶의 무게를 힘들어하며 사는 것이 참 힘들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삶의 무게를 들여다보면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분은 여유 있는 대로, 또 어려움이 있는 분은 어려움이 있는 대로, 배운 것이 많은 분은 많은 대로, 또 배운 것이 없는 분은 없는 대로, 적은 대로 힘이 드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건강한 분은 건강한 대로, 약한 분은 약한 대로 삶의 무게를 힘들어합니다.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은 가정과 그 사람을 들여다보면 누구나 다 그 깊은 문제들을 하나씩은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은 쉬고 싶다는 거죠. 이렇게 삶의 무게에 지쳐 힘들어하는 우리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특별한 초대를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첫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는 것은 원어적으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수고라는 것은요, 그것은 능동형으로 쓰고 있어요. 이게 헬라어, 헬라어의 이 문법에 보면 능동형과 수동형이 있어요. 능동형은 내가 행동의 주체가 되는 것이고, 수동형은 다른 사람이 나로 하여금 그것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능동형이라는 이 수고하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예, 결국 수고하는 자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쉬지 않고 과도하게 무엇인가를 하면서 그래서 결국은 지친 상태가 되는 것, 이게 수고다. 그런데 에, 무거운 짐을 진 자라는 말은 내가 무거운 짐을 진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 내 인생의 무게, 무거운 짐이 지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수동형인 거예요. 그래서 타인에 의하여 마지못해 억지로 하는 상태. 그러니까 내 의지와 관계없이 이 세상이 또는 직장이 또는 내 이웃이 나로 하여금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도록 나를 강요하고 나를 주장하는 것. 이게 무거운 짐인 거예요. 성경은 노동 자체를 수고와 무거운 짐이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라. 이 결국은 이, 이, 이것이 노동에 대한 명령이 담겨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가 범죄하기 전에는 노동 자체가 기쁨이었고 즐거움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노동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그 노동이 수고와 무거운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죄의 동기, 즉 하나님처럼 되려는 불순종의 마음이 노동의 정신을 지배하면서 즐거워야 할 노동이 고통이 되었습니다. 즉 수고란 사람들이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 죽기 살기로 하는 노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밤낮을 구분하지 않고 뛰는 것입니다. 욕망과 욕심은 바닷물과 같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점점 더 갈증이 심해집니다. 더 많은 것을 얻고자 하는 끝없는 욕심은 어김없이 죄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죄가 커지기 시작하면 결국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함께 봉독할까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낳느니라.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욕심을 강한 집착, 욕심은 강한 집착으로 나타나죠. 한 가지에 대한 잘못된 집착이 삶의 모든 행복을 불행한 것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내가 물질에 대해서 만약에 집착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물질에 집착한 것 때문에 정말 소중한 것들을 많이 놓쳐버리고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가족의 소중함도 다 흐지부지 돼서 물질 때문에 가족들이 불행해지는 그런 엄청난 일도 우리가 얼마나 경험하게 됩니까? 명예에 대하여, 권세에 대하여, 자식에 대하여, 인기에 대하여 무엇인가에 집착하게 되면 우리는 참 자유를 상실하고 평안을 깨뜨리고 욕심의 노예로 끌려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 나에게 있는 다른 것의 소중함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돈 버는 일에 집착합니다. 그 돈으로 인해 아내도 자식도 부모도 친구도 신앙도 모든 것이 뒷전이 됩니다. 도리어 돈을 버는데 장애물처럼 여겨질 수도 있어서 오히려 그 소중한 것들이 원망과 불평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수고와 무거운 짐을 진 현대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 오늘 특별한 초청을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도든 세상 사람이든 자신의 욕심의 노예가, 노예가 돼서 감사와 기쁨을 잃고 사는 사람들을 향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초대하시며 우리에게 쉼을 보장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쉼을 약속하시면서 한 가지 조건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너희에게 너희가 참된 쉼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 당시의 농사법을 보면요, 이게 짐승 두 마리를 이렇게 멍에를 매서 밭을, 밭에 쟁기를, 뒤에다 쟁기를 달아서 밭을 갈게 합니다. 그런데 가끔 보면 어미소와 새끼소를, 새끼소 그러니까 이상한데 송아지, 그러니까 어미소, 어미소와 송아지를 같은 멍에를 매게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이 어미소 뒤에만 쟁기를 달고 새끼소에는 줄을 달지 않습니다. 쟁기줄을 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새끼소는 멍에는 맸지만 어미소가 멍에를 끌고 가는 대로 따라만 가는 것이에요. 이게 유대인들의 농사법이라는 거예요. 이 송아지가 그것을 반, 그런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 나중에 이 송아지가 소가 됐을 때 자동적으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쟁기를 끄는 것이 훈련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삶의 멍에를 지고 힘겹게 살아가는 우리를 부르시면서 우리를 참 안식의 자리로 초청하시고 주님과 함께 멍에를 매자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것은 예수님이 멍에를 메고 가실 때 그 송아지가 어미 송아, 어미소의 그 멍에 같이 함께 따라가는 것에 불과한 것처럼 우리 인생은 힘들이지 아니하고 그 주님과 함께 가기만 하면 우리 인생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는 단지 송아지처럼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힘든 멍에를 친히 대신 짊어지시고 단지 따라오라고 하시는 주님의 초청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 예수님의 멍에는 온유와 겸손의 멍에입니다. 한번 이십구 절 삼십 절 함께 봉독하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그랬습니다. 이 삼십 절 또 봉독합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방송실에서 두 구절이 이렇게 이어지는 구절은 한 화면으로 올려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의 멍에를 말씀하시면서 온유하고 겸손한 멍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의 멍에와 또 온유하고 겸손한 멍에가 대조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밭을 갈면서 힘들고, 힘들게 지고 사는 멍에는 무슨 멍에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의 멍에. 이 멍에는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높아지고 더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심의 멍에이기 때문에 이 멍에를 지고 인생의 밭을 갈면 그 인생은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 수고와 무거운 짐의 멍에를 벗어버리고 예수님 자신의 멍에를 지고 따라오며 당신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멍에는 온유하고 겸손한 멍에라고 하십니다. 이 멍에는 높아지기보단 낮아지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보다는 나누는 것을 더 기뻐하는 멍에입니다. 이 멍에는 쉽고 가벼우며 우리 마음에 진정한 쉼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은 일반적으로 온유하다라고 하면 좀 뭔가 부족하고 약하고 온순하고 불의에 저항하지도 못하는 그런 또 어떤 일도 제대로 진행시키거나 처리할 능력이 없는 무능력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온유라는 말의 원어는 통제된 힘이라는 뜻이 있어요.
무슨 뜻이 있어요? 통제된 힘. 이 온유라는 말은 힘이, 엄청난 힘이 있는데 이것을 잘 통제해서 다스리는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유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야생마 있어요. 야생마. 야생마는 어떤 말이에요? 예? 길들여지지 않은 말. 막 초원을 막 그냥 달리고 막 사람이 잡아 탈라 그래도 멈추지 않고 막 길길이 날뛰는, 막 힘이 넘치고, 그렇지만 이 사람이 말을 탈 수가 없어. 그런데 여러분, 명마 있어요. 명마. 뭐 천리마 같은 이런 명마 있죠? 여포가 타던 그런 말들, 뭐 김유신 장군이 타던 이런 말들, 뭐 이런 말들. 명마는 어떤 그 말이 명마입니까? 자신의 의지와 힘을 통제하고 주인의 뜻을 기꺼이 따라 그 힘을 분출하는 말. 이게 명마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엄청난 힘이 있어요. 야생마보다 더 넘치는 힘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주인의 뜻에 그 자신의 힘을 통제해서 그 주인을 따르는 말. 이게 진짜 명마라 이 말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한 자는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야생마 같은 인생이 아니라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사람, 이게 온유한 사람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 하나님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온유한 삶을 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리는 것은 내 뜻대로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힘조차도 내 가진 것조차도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심하고 순종하는 삶이에요. 그런 사람을 성경은 온유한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큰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없어요? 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복은 내 욕심과 욕망을 채움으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욕심은 만족이 없기에 욕심을 따라 사는 삶은 절대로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온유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언제나 감사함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계 삼 대 부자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이라는 이 미국의 증권가의 대부가 있죠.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워렌 버핏. 아마 책을 읽어보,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분의 책을 아마 안 읽고는 주식 투자를 하는 게 불가능하다 할 정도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일 년에 한 번, 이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 이분이 일 년에 한 번 뉴욕의 한 고급 식당에서 점심 식사를 하는데, 그 점심 식사 한 끼를 같이 하는 기회에 참여할 수 있는 그 티켓을 판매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티켓을 그냥 파는 게 아니라 경매로 팔아요. 경매. 그러니까 자, 이 티켓 여기 있습니다. 자, 백 불부터 시작합니다. 말씀하십시오. 그럼 백 불, 저 이백 불, 삼백 불, 사백 불, 막 오백, 막 쭉쭉쭉 올라가다가 나중에 이 티켓이 얼마에 팔리냐? 사십억에 팔렸다는 거예요. 와우. 여러분, 사십억이라는 거 보기는 하셨어요? <laughs> 여러분, 그 티켓 워렌 버핏과 함께 뭐 식사하면서 투자에 대한 것들을 묻고, 그리고 그 사람이 투자의 비법들을 공개하는 것을 듣기 위해서 그 한두 시간 같이 시간을 내는데 든 비용이 사십억. 워렌 버핏의 부, 법, <laughs> 발음도 잘 안 되네. 워렌 버핏의 그 초청에 참여하려면 얼마가 들어요? 사십억. 투자의 귀재의 투자에 대한 조언을 듣는 그 몇 시간에 사십억을 주고도 배우려는 사람들이 미어 터져요. 미어 터져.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인생에 대하여 가장 잘 아시는 예수님은 공짜로 내게 와서 배우라 하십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주님이 이것을 경매로 붙인다면 이 값은 사십억이 아니라 매길 수가 없어요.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그 조건을 갖출 수가 없어요. 왜? 이 은혜는 너무너무 귀한 것이기 때문에 값으로 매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은혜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은혜라는 말을 쉽게 표현하면 뭐예요? 공짜. 아니, 공짜로 준다니까는 요즘에는 뭐 무슨 무슨 그 얄궂은 무슨 뭐 휴지 조각 주는 거 뭐, 어, 뭐, 뭐 이쑤시개 몇 개 주는 걸로 착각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공짜로 주시는 이 은혜는요, 이 세상의 값으로 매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값을 치를 수 있는 인생은 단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우리 주님 그냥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청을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가장 특별한 초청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 내게로 오라. 예수 믿는 사람도 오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오고 다 내게로 와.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나와 함께 이 인생의 길을 가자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번 가을 예수사랑 축제에 우리를 향한 특별한 초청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 성도들이 나의 욕심을 중심으로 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의 삶에서 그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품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약속하신 진정한 쉼의 자리로 초청하십니다. 두 번째, 아직도 세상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태신자 브이아이피들이 이번 예수사랑 축제를 통하여 예수님께 나와서 인생의 짐을 대신 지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멍에를 함께 끌어주시는, 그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안식과 쉼의 인생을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방향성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삶이 다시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인생의 참 안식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회복하고 그 안식을 회복하시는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과 친척과 가까운 이웃들 중에 아직도 무거운 짐을 지고 버거워하며 고통스러워하는 지체들에게 진실함과 간절함으로 다가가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주님께로 인도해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는 그런 천국 잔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찾았네, 새 생명 예수를. 다시요. 나는 찾았네, 새 생명 예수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회복하는 충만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 믿지 않는 우리 이웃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서 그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인생의 참 안식을 누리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이 주님의 위대하고 특별한 초청에 우리 함께 기쁨으로 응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